오늘 콘텐츠 설명드릴게요. 세팅은 다 된 것 같으니까
오늘의 컨텐츠는 핀볼을 이용한 랜덤 패션쇼. 상단에는 현재 캐시샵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 중에서 몇 가지를 넣어놓은 가격표이다. 핀볼에 넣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면 그에 맞는 가격을 지불하면 되는 것. 피부 같은 경우 태닝과 해시 같은 못생긴 것을 제외하고는 전부 백 개이고, 얼굴이나 헤어 같은 경우에는 위쪽 빨간 부분은 나몽이 고른 베스트 아이템이고 아래쪽 파란 부분은 편집자가 고른 worst 아이템. 여기서 너무 못생긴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어 나몽에게도 유리한 부분이 한 가지 있는데, 나몽이 원하는 아이템을 핀볼에 딱 하나만 넣을 수 있다. 쉽죠, 유튜브 친구들? 그럼 바로 가보자.
마지막으로 여러분, 제 코디를 좀 찍어놓기 위해서 저는 이동을 하겠습니다. 어디더라? 아, 에스페라인 것 같은데? 어, 맞아. 요거야, 요거. 여기 누르면 여러분 이렇게 코디가 대문짝만하게 뜨거든요. 이거 제가 사진 좀 찍어놓을게요. 내 마지막 코디! 찍을 시간은 좀 줘라. 이 코디 말고도 제가 좋아하는 코디 요거, 요것도 좀 찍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언젠간 그리워질 거야. 백 퍼센트. 언젠간 그리워질 거기 때문에. 오케이, 다 찍어놨습니다, 여러분. 다 찍어놨고 핀볼 창을 제가 켜놓도록 할게요. 제가 기간을 생각해봤는데 이 핀볼에 걸린 결과대로 하는 뷰티는 이 주면 될 것 같아요. 이 주 뒤에, 왜냐면 상점이 또 리셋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거는 이 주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오케이! 여러분 이제 진행해볼게요. 자, 이제 첫 부분! 첫 부분이 뭐였냐? 처음에 헤어잖아요? 헤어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쏘는 사람이 있을라나 모르겠긴 한데, 근데 나는!
코가 대단한 일단 넣어라 이응.
아니! 코가 대단한! 여러분 혹시 베스트 픽 쏴주실 분 있나요? 베스트 픽?
일단 대충 한 개.
대충 생긴! 대충 생긴 한 개. 근데 진짜로 안 걸렸으면 하는 게 있어. 진짜 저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안 걸렸으면 하는 게 코가 대단한이랑 전설의 얼굴. 저 정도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. 진짜 아니냐고요?
자, 조용한 눈 넣어라.
아! 감사합니다! 너밖에 없어. 나한테 좋은 거 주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. 이게 이 주 동안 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코디 하나로 메이플하는 저한테는 굉장히 굉장히 큰 타격이거든요. 기회입니다.
어 안돼 돌아가 대충 생긴 얼굴 넣으시.
아, 나 대충 생긴 얼굴은 진짜 이거는 아닌데. 야, 역시!
조용한 눈 하나 더 넣어.
고마워! 오늘 코디가 안 좋은 게 걸리면 진짜 메이플 한동안 접을 수, 접진 않겠지만, 접진 않겠지만, 그래도 좀 곤란하다. 메이플. 아, 진짜 이러지 마, 제발!
하나 더 넣어. 그럼 코가 대단한 한 개 더. 제 최애는 메이크업 퀸이요 두 개.
메이크업 퀸! 감사합니다. 업보로 돌아올 것 같은 멘트라고? 응, 아니야. 업보로 절대 안 돌아와. 난 진짜 럭키 걸이라서 안 돌아와요. 자, 대충 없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 마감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지금 현재 상황이 코가 대단하니 세 개, 대충 생긴이 두 개, 조용한 눈이 다섯 개, 메이크업 퀸이 두 개. 그러니까 베스트 픽이 일곱 개고 worst pick이 다섯 개인 상황이거든요. 이거 몇 번 섞어가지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! 시작!
제발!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거 하는 거야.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거. 코가 대단한 십이 등 안 돼! 조용한 제발! 아니 이게 말이 되나? 아니 이게 말이 돼? 아 오케이 여러분. 아, 아 씨, 진짜 이건 아니잖아! 이건 아니잖아! 자, 두 번째 메뉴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여러분 헤어 부문인데요.
더듬이 쳐넣었쇼.
<clears throat> 더듬이.
런웨이도 넣었쇼.
아 진짜 제발! 아 진짜 여러분들 악마야. 악마세요 여러분. 아 우리 베르님 말령말 아니 말괄량이 감사합니다.
말괄량이 한 개요. 더듬이 하나 더 넣어.
아 진짜 더듬이 진짜 개 욕할 뻔했어 지금. <laughs> 아 진짜 찐텐으로 욕할 뻔했어. 찐텐으로. 아 근데 더듬이는 진짜 에바예요 여러분. 이거 여기에다가 코가 대단한 성형하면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. 혹시 베스트 픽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
오 그럼 밸런스 있게 더듬이.
아니 연승님, 아니 진짜 아니 더듬이 안 된다니까. 더듬이 안 되는데 이거 말괄량이 하나. 아씨!
어, 더 하나 더 넣었쇼.
야! 더듬이 안 된다니까!
아 그럼 런웨이.
아니 더듬이랑 런웨이는 진짜 아니야. 아니 난 근데 럭키 걸이라서 여러분 말괄량이 걸려요. 여기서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말괄량이 걸려. 말괄량이 안 걸리면 말이 안 돼. 왜냐면은 아까도 그 안 좋은 확률을 뚫고 머스트 픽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진짜 무조건 말괄량이 아니면 말이 안 돼. 아 진짜 씨 얘들아 더듬이 진짜 그만해.
말괄량이라고 할까? 더듬이쇼.
아 진짜 그만해 진짜 더듬이. 아 더듬이 제발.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자 갑니다. 도전! 제발 더듬이만 걸리지 않게 해주세요. 제발. 더듬이는 안 된다. 더듬이는 안 된다. 어? 말괄량이 버텨. 그렇지 버텨. 아 저 잠깐만 뗀 거 같은데? 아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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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요? 아 왜 이렇게 끈질겨? 아니 왜 이렇게 끈질겨 런웨이 진짜 미치겠네. 야! 이것이! 역시 말괄량이 걸릴 줄 알았어. 이거야 얘들아. 럭키 걸 얘기했잖아. I'm lucky girl. 자, 말괄량이 걸렸습니다 여러분. 지금 잠깐 조합을 볼 수 있냐고. 요거 아니 생각보다 귀여운데? 아니 이거 생각보다 귀여운데? 코가 대단하네 말괄량이? 괜찮은데? 더듬이었으면 아 진짜. <laughs> 자 여러분 이제 스킨 부분이고요. 이제 스킨에 대한 거 쏘시면 됩니다. 스킨이 왔습니다 여러분. 스킨이 왔어요. 근데 이거는 근데 헬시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. 한번 메이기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아 근데 야 나쁘지 않은데? 나쁘지 않지 않아? 아닌가? 아 맞네. 내 픽 하나 들어가는구나. 그럼 여러분 제 픽 하나 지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엘프 들어와. 들어와봐.
들어와! 럭키 걸! 나는 안 걸려. 헬시 안 걸린다는 마인드. 헬시 두 개라고 무섭지 않아. 절대 무섭지 않아. 스킨 가격이 혹시 너무 부담이 되나요, 여러분? 나 오케이. 그러면 오십 퍼센트 절감. 오십 퍼센트 절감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 전 품목 오십 퍼센트. 그럼 여기서 네 개. 씨, 갑자기 늘어났다. 내가 너무 불리해졌는데? 이게 맞나, 이게? <laughs> 내가 갑자기 너무 불리해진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엘프 두 개. 아, 아, 진짜. 이 가격 낮추니까 이게 내가 너무 불리해졌어. 가격을 낮추니까 내가 너무 불리해졌는데? 여러분, 혹시 엘프 도와주실 분들. 아,
오케이 두 개.
아, 감사합니다.
엘프 이 화이트.
엘프 감사합니다. 음, 이거 스킨 메뉴판. 아, 스티브.
이백오십.
진짜 연수님 어디 살아? 어디 사세요? 어디 사세요 혹시? <laughs> 자, 여러분 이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이거 헬시 피부 안 나오면 레전드. 헬시 피부 안 나오면 레전드야! 자, 도전! 제발! 엘프야, 제발 힘을 내! 제발! 힘내라! 힘내라! demonic도 괜찮아. demonic도 괜찮으니까 헬시만 아니면 돼. 헬시만 아니면 돼. 제발! Demonic! 아, 아, 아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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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안 돼! 안 돼! 버텨, 버텨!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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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헬시, 씨, 헬시, 아, 헬시. 그러면은 지금 내 코디가 이렇게 되는 건가? 아, 씨. 아니, 야발, 이게 맞나?
와, 이쁘다.
험한 말 나오게 하네. 이게 이뻐요? 이게 이뻐? 이게 이쁘냐고! 이게 이쁘냐고요! 아, 한번 요, 요 상태로 한번 계획한다고 상상을 해보면 여러분. 아, 잠깐만. 아, 계획하는 맛이 안 나. 자, 사람 있나? 내 코디 자랑하러 가겠습니다. 다래님 계세요? 일레님. 아, 저분 아닌데? 호떡님, 저 혹시 코디 어때요? 메린이랑 처음 코디 해봤는데 어떤가요? 야, 이 사람 방금까지 움직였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나 얼굴 이거 이상해가지고 무시하는 것 같은데? 야, 나 지금 무시하는 것 같은데? 영수님, 혹시 이제 코디 어때요? <laughs> 저 보면 기분이 안 좋아지신다고요? <laughs> 야, 나 보면은 기분이 안 좋아진다는데? 야, 나를 보면 기분이 안 좋아질 정도면 내 코디가 얼마나 똑같다는 거야 지금? 나 괜, 난 왜 괜찮아 보이지?
키네시스 좋아요. 키네시스 좋아요. 혹시 해보실래요? 너는 그 키네 아홉 명 있는디. 근데 영선님 혹시 공일 년생이세요? 혹시 친구 가능? 말 놓을게. 말 놓을게, 새끼야. 어? 자, 여러분 친구 구했습니다. 이 얼굴로 남자 꼬시기 성공! <laughs> 이 얼굴로 남자 꼬시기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남자분과 친구 맺었어요. 자, 이 얼굴로 사는 거 일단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는 거 알았고요. 이 얼굴로 친구 구하는 거 가능하고요. 이 얼굴을 보면 기분이 안 좋아지신다고는 하는데 친구는 해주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 못 볼 꼴은 아닌가 봅니다. 그러니까 기분은 안 좋아지지만 친구는 해주는, 나쁘지 않은 듯? 와, 근데 이런 사람, 이런 예쁜 코디 보다가 내 코디 보니까 진짜 별로다, 여러분. <laughs> 진짜 별로인데요? 야, 엔피씨보다 더 못생겼어. 이거 어떡하냐? 얘들아, 이거 엔피씨보다 더 못생겼다, 내 캐릭터가. 진짜 큰일 났다, 이거. 어, 같은 말 관련.